혁이 15이 되던 해 그는 마을을 떠나겠다고 결심했다. 절벽 너머 숲을 지나 아무도 접근하지 않는 금기의 땅 검은 산. 사람들은 그곳을 죽음의 땅이라 불렀지만 혁은 그곳에서 자신의 사명을 찾고자 했다. 천령검은 오직 별의 아이에게만 허락된다. 신령의 샘을 지키던 노파는 그렇게 말하며 한 장의 낡은 지도를 내밀었다. 혁은 지도를 품에 넣고 검은 산을 향해 홀로 나아간다. 검은 산 입구에서 혁은 소녀 하나를 만난다. 그녀의 이름은 린. 천민 출신의 검술가. 넌 왜 이곳에 온 거지? 너와 같은 이유일지도 몰라. 둘은 함께 길을 나선다. 서로를 경계하면서도 마음속 어딘가에서 불씨 하나가 피어오르기 시작했다. 세 가지 시련. 첫 번째 시련, 거울늪. 늪에 비친 자신은 과거의 두려움, 상처, 분노였다. 혁은 눈을 감고 중얼댔다. 나는 약하지 않아. 나는 약하지 않아. 거울은 깨졌고 늪은 길을 열었다. 두 번째 시련, 짐승의 미로. 갑자기 튀어나온 짐승 무리 속에서 린이 팔에 깊은 상처를 입는다. 혁은 그녀를 업은 채 미로를 빠져나오며 서로의 이야기를 들려준다. 너도 별을 본 적 있니? 아니. 난 어둠 속에서 살아왔어. 너처럼 빛나는 눈을 가진 적 없어. 혁은 말없이 그녀의 손을 잡았다. 세 번째 시련, 불의 문. 마지막 관문, 불의 문 앞에서 그들은 선택을 강요받는다. 오직 한 사람만 들어갈 수 있다. 들어간 자는 살아남고 남은 자는 돌아가지 못하리라. 린은 혁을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. 너는 살아야 해. 난 지금까지 혼자였지만 너는 혼자가 아니야. 그러나 혁은 고개를 저었다. 같이 가자. 설령 끝이 죽음이라도. 그 순간 불의 문은 두 사람을 받아들였다. 천령검의 등장. 불의 문 안 전설의 검 천령검이 눈앞에 나타났다. 검은 혁 앞에 스스로 다가와 손에 안겼다. 하늘이 흔들리고 땅이 빛났다. 혁이 검을 드는 순간 검은 산은 천천히 무너져 내렸다.